안녕하십니까, 까리한자들입니다. 오늘은 이제 스턴트 스쿠터 호핑이랑 바니홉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핑이랑 바니홉의 차이는 이제 호핑은 앞뒤의 힘을 동시에 주면서 이렇게 띄워주시는 게 호핑이고, 바니홉은 앞에 힘을 먼저 높이 끌어올려서 이제 뒤에 쪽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연결 동작으로 띄워주시는 게 바니홉입니다. 자, 다시 호핑은, 자, 이게 호핑이고요. 바니홉은, 네, 이게 바니홉입니다. 자, 먼저 호핑, 이제 호핑의 원리는 이제 말 그대로 앞뒤를 동시에 이렇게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턴트 스쿠터를 탔다고 치고 이렇게 가다가, 예, 이 드는 발과 이 당기는 팔의 힘을 동시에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 탔다고 치고 한 맨몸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띄워주시면 호핑이 됩니다. 자, 바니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저 이 핸들바 쪽에 내 팔을 굽혀주시고 이렇게 펌핑을 주셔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펌핑을 주면서 이렇게 먼저 들어요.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최고점에 딱 도달했을 때 이렇게 뒷발을 이렇게 점프해 주시면 이제 바니홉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평지에서 연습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이런 검은 선이나 이제 걸려도 위험하지 않은 장애물, 네, 이런 거를 이제 먼저 이제 점프하는 타이밍을 익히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조금씩 장애물을 높이면서 이제 자신이 바니홉을 어디까지 뛸 수 있냐, 호핑이나 바니홉, 이제 그 높이랑 이제 거리, 타이밍, 이제 이런 게 맞아야 이제 실전에 인도턱이나 약간 ledge 같은 데를 올라갈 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있는 이 페트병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넘는 타이밍에 좀 적응이 되었다 싶으면, 자, 높이가 비슷한 뭐 요런 장애물에 이제 갖다 대고 이제 처음에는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한번 이제 넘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하다가 이제 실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겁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네, 저 또한 그랬고요. 네, 진짜 이거 작은 거 하나 넘는데도 수십 번의 약간 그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또 막상 뒷바퀴가 걸려도 크게 위험한 것도 없었고요. 네, 뭐 넘어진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가짐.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차츰차츰 이제 이런저런 경험을 하시다 보면 겁은 자연스럽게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뛰다가 위험하다고 이제 판단되었을 때는 이제 발에 자연스럽게 힘을 빼서 이제 땅바닥에 이제 발을 먼저 착지하시면 돼요. 한 발 착지하셔도 좋고 이제 양발 착지하셔도 좋아요. 근데 웬만한 낮은 높이는 뭐 걸려도 크게 위험하게 뭐 앞으로 넘어지거나 그럴 일은 없기 때문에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되고요. 솔직히 아까 넘은 그 주차장 그 고인목이라 해야 되나? 네, 그거 넘을 정도면 웬만한 인도턱도 쉽게 올라가실 수 있어요. 자, 이상으로 이제 호핑 바니홉 강좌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